지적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BomiTV의 보미입니다. 바쁜 업무로 주식에 대해서 기본적인 공부를 할 시간이 없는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주식 투자할 때 분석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쉽고 간략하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주식시장을 접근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적 분석이란 증권의 내재 가치를 산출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분석 방법입니다. 투자 가치를 중시하고 시장 변화에 대한 원인 분석이 가능한 편입니다. 경제 요인이나 산업 요인, 그리고 기업 요인 등을 광범위하게 검토하고 기업의 재무제표를 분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식이 갖는 본질적 가치를 중요시하고 이를 수학적으로 산출해내는 거죠. 시장에서 형성되는 실제 주가와 비교하면서 매수 또는 매도의 판단에 이용하는 주식 투자 분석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기술적 분석인데요. 내재 가치 결정에 영향을 주는 기본적 요인들보다 주가와 거래량의 과거 흐름을 분석해서 주가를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기술적 분석가들은 주가 자체 또는 거래 활동 등을 도표화해서 과거의 일정한 패턴이나 추세를 찾아내고 이 패턴을 이용하여 주가 변동을 예측하려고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 만든 서비스 코쇼는 이런 기본적인 분석과 기술적인 분석을 인공지능으로 분석해서 활용한 형태예요. 혹시나 무료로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넣어둘게요. 마지막으로 랜덤 워크 이론인데요. 영어 단어 랜덤 워크, 어, 그 <laughs> 여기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겠죠. 랜덤 워크 이론은 어, 이것의 핵심은 주가 예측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래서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게 이 이론입니다. 과거가 미래를 결정할 수 없기 때문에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의 차이를 표로 간단히 살펴볼까요? 보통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기술적 분석에 대한 지식도 많은 편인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뇌피셜입니다. 기술적 분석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간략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어디선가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추세, 패턴, 지표, 시장구조 이론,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대표적인 것입니다. 첫 번째, 추세 분석. 추세 분석이란 주가가 일정 기간 일정한 추세를 보이며 움직이는 성질을 이용한 기법입니다. 지지선과 저항선, 이동 평균선 등을 활용해서 분석하는 유형입니다.
두 번째, 패턴 분석. 이름에서 힌트가 있죠. 패턴 분석은 가격 움직임의 특별한 모양, 즉 패턴을 통해서 향후 가격 동향을 예측하는 기법입니다. 반전형 패턴, 지속형 패턴 이런 것이 있는데요. 이런 패턴에 따라 가격이 오를 확률, 내려갈 확률을 예측하는 거죠. 세 번째, 지표 분석입니다. 또 다른 기술적 분석으로는 지표 분석이 있는데요. 시장의 수급 상태를 파악해서 매매 시점을 판단하는 기법입니다. 네 번째, 엘리어트 파동 이론입니다. 아, 뭔가 있어 보이는 이름 같죠? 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은 시장 구조 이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오랜 기간 시장의 움직임을 분석해서 시장의 변동 논리를 해석하는 기법입니다. 시장 구조 이론에는 또 다양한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일목균형표, 겐 이론, 태양 흑점 이론, 엘니뇨 현상 등 또 주초 효과, 주말 효과, 휴일 효과, 연초 효과, 연말 효과, 각 계절별 랠리 현상, 여성들의 치마 길이에 따른 주가 예측 등등등. 참 인간의 연구 활동이 놀랍습니다. 연구 잘하면 보다 투자에서 승률을 높일 수 있어서이겠죠. 저는 대학생 때에는 기술적 분석에 굉장히 많은 흥미를 가지고 공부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기본적 분석과 장기 투자에 조금 더 힘을 쓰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의 기본적인 과정과 장단점에 대해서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적 분석의 기본 과정은 총 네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증권의 시장 가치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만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장의 사소한 변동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주가는 추세에 따라 상당 기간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입니다. 세 번째, 추세의 변화는 수요와 공급의 변동에 의해 일어난다. 네 번째, 수요와 공급의 변동은 그 발생 이유 외에는 상관이 없어서 시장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차트에 의해서 추적이 될 수 있고 차트에 나타내는 주요 패턴을 스스로 반복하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것들이 그동안 많은 연구자들이 발견한 요점인데요. 이러한 기술적 분석을 진행하면 무엇이 좋을까요? 기본적 분석만 잘해도 되는 것이 아니었나요? 자, 기술적 분석의 장점 세 가지. 빠밤! 첫 번째는 기본적 분석의 한계점을 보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심리적인 요인까지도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가의 변화 방향을 예측함으로써 매매 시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헉, 언제 사는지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다면 기술적 분석의 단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기술적 분석의 단점 세 가지.
첫 번째는 과거의 주가 추세나 패턴이 반복되는 경향이 있으나 미래에도 반복된다는 것은 지극히 비현실적인 가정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둘째로는 동일한 과거 주가 양상을 놓고 해석이 각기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투자 가치를 무시하고 시장의 변동에만 집착하기 때문에 시장이 변화하는 원인을 제대로 분석할 수가 없기도 해서라고 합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에 앞서서 시장과 기업을 분석하는데 기본적인 분석과 또 뭐가 있었죠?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기술적 분석의 장단점에 대해서 세 가지씩 짚어보았는데요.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안 나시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는 포인트들을 잘 받아들여서 분석하시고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떠한 선택이든 결국 본인의 투자 의사 결정이니까요. 성투하시고요. 어, 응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